머리 닦고 우리 들어갑시다, 도윤이. 얼굴도 닦고요. 자, 물에 들어가 봅시다. 기저귀 벗을게요. 기저귀 벗으시고요. 오줌 싸면 안 돼요. 우와, 고추 나왔다. 우리 도윤이 고추 나왔다. 우와, 우리 도윤이 들어가 볼까요? 알, 쪼이. 쪼이. 아이, 좋아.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와, 따뜻해요. 이렇게 따뜻하고 좋아요, 목욕은. 그치요? 네, 엄마 좋아요. 엄마 좋아요 해야지. 우와, 발에 힘 봐. 우리 도윤이 발에 힘 좀 보세요. 발에 힘 좀 보세요. 아우, 하품도 하고요. 우리 도윤이 목욕을 즐기고 있어요. 맞지요? 오. 자, 요거 좀 빼볼까, 도윤아. 그렇지. 손도 씻고, 우리 도윤이. 손도 씻고.